뼈 이식 재료는 종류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자가골이라고 해서 환자분 자신의 신체에 있는 뼈 일부를 채취를 해서 임플란트 주변에 사용하는 과정을 할 때 쓰는 골을 자가골이라고 하고요. 또 한 가지는 이제 동종골이라고 해서 사체죠. 죽은 다른 사람들이 기증한 사체에서 뼈를 안전하게 채취를 한 다음에 그것을 질병이나 다른 불순물이 빠지도록 어떤 처리를 해서 뼈 이식할 때 사용하는 것을 동종골 이식재라고 하는데, 이것은 이제 여러 가지 그 법적인 제약이 있기 때문에 치과별로 사용하는 양이나 방법이 좀 다르고요. 이제 소 아니면 돼지 뼈 같은 것을 처리를 해서 사용하는 것을 이종골 이식재라고 하는데, 요즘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식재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이종골 이식재입니다. 그 다음에 합성골이라고 해서 그런 사체라든지 이런 데서 채취를 한 게 아니라 아예 뼈 성분과 비슷한 합성 화합물을 만들어서 그 이식에 사용하는 것을 합성골이라고 합니다.